보시죠. 자, 6번 문제는 기하와 벡터의 1차 변환 문제입니다. F를 나타내는 행렬을 2001이라고 하고요. 역변환에 의해서 점 4, 1이 AB로 옮겨질 때 AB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우선 1차 변환을 나타내는 행렬을 줬다면 역변환에 의한 행렬을 직접 구하는 게 첫 번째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맞죠? 그런 다음에 그 역변환에 의한 행렬에 의해서 점을 직접 옮기는 게 아주 정직한 첫 번째 방법입니다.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괜찮고요. 저는 그게 아니라 역변환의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직접 역변환의 행렬을 구하지 않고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죠. F라는 거를 나타내는 행렬이 2, 0, 0, 1이라는 행렬인데 4,1이 A, B로 옮겨진다는 거죠. 뭐에 의해서? 역변환에 의해서. 그러니까 요 역변환이니까 요거의 역행렬에 의해서 옮겨지는 거죠. 그럼 요 사실을 직접 써보면 아, 2, 0, 0, 1의 인버스 요곳으로 4, 1을 옮겼더니 AB가 됐다. 이거잖아요. 지금 식을 써보면. 그럼 굳이 이거의 역행렬을 구할 생각을 하지 말고 역행렬을 곱했다고 생각하고, 맞죠? 2001을 곱해서 없앴다고 생각하고 이쪽에 2001이 되고요. AB가 되고 이쪽은 단위행렬 2가 되겠죠? 그리고 4, 1이 되겠죠. 그럼 요 식을 정리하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죠. 역행렬을 직접 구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 A가 4가 되고요. B가 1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A는 2가 돼서 A는 2, B는 1 해서 정답은 2개 더해서 3이야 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됐죠? 역행렬을 직접 구해서 하는 건 여러분이 각자 해보셔도 괜찮고요. 굳이 이런 경우는 역행렬 굳이 구하지 않고 하는 방법도 괜찮더라. 계산이 많으면 아무래도 실수를 좀 하게 되니까. 자, 7.